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고자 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입력 문자열을 잘라내는 간단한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입력 문자열이 다음과 같이 자, C 콜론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스페이스 상수가 여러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엔티에프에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스페이스 상수가 여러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어떤 사이즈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스페이스 상수가 있고 또 어떤 사이즈 정보가 있다고 했을 때, 그래서 이 부분은 free space 사이즈고 그 다음에 전체 사이즈라고 했을 때, 자, 이런 입력 문자열이 인가가 됐을 때 여기에서 각각의 정보, 즉 이 부분은 이제 device 아이디 정보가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그 device의 파일 시스템 정보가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여유 공간의 사이즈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체 그 어떤 파일의 사이즈, 전체 저장 공간이라고 했을 때 이런 정보들을 자, parsing을 해서 내가 원하는 이런 지금 보면 drive info라고 하는 클러스터 형태의 indicator의 정보를 업데이트를 해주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parser를 이제 구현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간단하게 입력 문자열이 인가가 됐을 때, 자, 이게 보면은 특정 구분 문자가 존재하는 게 아니고 일단 대표 구분 문자는 스페이스 상수긴 한데 이제 스페이스 상수가 여러 개가 랜덤하게 섞여져서 이제 구분되어진 경우에 이제 그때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실습할 내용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입력 문자열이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는 자, 그 문자열 데이터 타입을 갖고 있는 자, 컨트롤 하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drive info라고 하는 라벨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원소는 네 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cluster indicator가 있습니다. 자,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를 보시게 되면은 자, 패턴 일치 함수를 이제 이용을 해서 어, parsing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입력 문자열이 인가가 됐을 때는 어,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콜론이라고 하는 구분 문자가 존재하겠죠. 그래서 패턴 일치 함수에서 정규식을 자, 콜론을 인가하시게 되면은 이전 부분 문자열과 그 다음 이후 일치된 이후 부분 문자열 이렇게 두 개로 구할 수가 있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전 부분 문자열은 이 device 아이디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후 부분 문자열 같은 경우는 자, 스페이스 상수가 여러 개가 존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핵심은 뭐냐면 이제 자, white space 제거라고 하는 함수가 있어서 이 관련된 함수 같은 경우는 도움말을 보시게 되면은 입력 문자열에 대해서 시작, 끝 또는 양쪽 끝에서 모든 white space를 제거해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분 문자가 이제 스페이스 상수긴 한데 스페이스 상수의 개수가 랜덤인 경우에는 white space 제거 함수를 이용해서 이후의 부분 문자열 중에서 이 앞부분의 white space와 그 다음에 뒷부분의 white space를 제거를 해줄 겁니다. 이렇게 제거를 하고 나면 이 엔티에프에스부터 해가지고 이 뒤에 문자열이 나오게 되겠는데요. 거기에서도 패턴 일치 함수를 이용해서 스페이스 상수를 정규식으로 적용하시게 되면은 엔티에프에스 다음에 스페이스 상수를 이제 detection 하기 때문에 그 이전과 이후로 또 분리가 되겠죠. 그래서 이전 같은 경우는 파일 시스템이라고 하는 값에 인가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 이후 같은 경우는 또 다시 white space 제거 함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제거해 주신 다음에 스페이스 상수로 또 구-, 어, 정규식을 사용을 해서 이전과 이후로 또 분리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 이전 문자열 같은 경우는 free space 사이즈 정보가 되겠고, 이후에서도 마찬가지로 스페이스 상수를 white space 제거 함수를 이용해서 제거한 다음에 그 값을 다시 스페이스 상수가 있는지 체크를 해서 만약에 없으면은 그대로 나오겠죠. 그래서 그걸 사이즈로 인가를 해주시면 원하는 정보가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되도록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탕화면에서 자, 새로 만들기의 폴더에 자, 문자열 잘라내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컨트롤 S 누르시겠고요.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겠고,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브이아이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자, 우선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에서 실버에서 자, 문자열 입력 컨트롤 하나 불러오도록 하겠고요. 자, 라벨은 입력 문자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리 맞춤은 자, 가운데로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클러스터를 하나 불러올 텐데요. 데이터 컨테이너에서 자, 클러스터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고요. 자, 클러스터는 자, 라벨을 자, drive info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소는 총 네 개가 되겠는데요. 자, 문자열 indicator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는 자, device 아이디가 되겠고요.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device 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이 그렇게 넓을 필요가 없겠죠. 자, 하나 복사하시겠고요. 자, 라벨을 파일 시스템이라고 했고요. 자, 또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free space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이즈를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이거는 사이즈라고 하겠습니다. 자, 네 개 아이템을 선택하신 다음에 아래쪽 경계로 맞춰주시겠고요. 자, 가로 방향의 간-, 간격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테두리를 누르시겠고요. 자동 크기 조정에서 크기에 맞게 조정을 하시면 다음과 같이 크기에 맞게 클러스터의 사이즈가 조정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완성이 됐고, 자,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력 문자열에 대해서 임의로 자, C 드라이브 하시고요. 이제 스페이스 상수를 여러 개 하시겠고, 그 다음에 엔티에프에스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삼오일삼팔 일칠구공칠이라고 하겠고요. 그 다음에 팔삼 육삼 일육일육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택하신 다음에 편집에서 선택된 값을 기본값으로 하시게 되면은 이제 브이아이가 실행이 될 때마다 항상 이 관련된 값으로 자, 초기화가 되겠고요. 자, 이런 데이터가 이제 인가가 됐을 때 우선 첫 번째로는 자, 함수 팔레트에 문자열 카테고리에 가보시게 되면은 자, 패턴 일치라고 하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함수를 이용해서 우선 문자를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복사한 것을 자, 컨트롤 C 하고 자, 주석으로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우선 첫 번째로는 정규식을 자, 상수를 만들어서 콜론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device 아이디 정보를 뽑아내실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부분이 이제 device 아이디 정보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보면 drive info에 대해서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요. 테두리 더블 클릭 하시겠고, 자, 와이어를 지우신 다음에 자, cluster class and variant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름으로 묶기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자, 이름으로 묶기 함수를 이용해서 device 아이디, file system, presize, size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우선 여기서 라벨 보이게 하겠고요. 우선 이전 문자열 같은 경우는 device 아이디 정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direct 연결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마찬가지로 패턴 일치 함수를 사용할 겁니다. 자, 라벨은 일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그런데 이후 문자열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 상수가 이제 여러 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문자열의 앞에와 뒤에 만약에 스페이스 상수가 있자 그러면 그걸 다 제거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문자열 카테고리에서 white space 제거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자, 이후 부분 문자열에서 이전과 이후 스페이스 상수를 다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겠고요. 다음으로는 정규식은 자, 스페이스 상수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 스페이스 상수를 하나 정규식으로 인가해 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는 거죠. 그래서 이전 같은 경우는 파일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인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부분을 그대로 복사하시겠고, 자, 이후 부분 문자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서, 자, 그 다음에는 자, free space 정보가 인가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도 자, 이 부분을 자, 이후 부분 자, 문자열에 대해서 white space를 제거하신 다음에 자, 사이즈 정보를 인가해 주시면 자, 문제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코드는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에서 주석으로 white, white space 제거 함수를 사용했다. 이거를 명시적으로 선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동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요 없는 것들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자, 함수 팔레트도 닫겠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device 아이디 C 드라이브고요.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은 엔티에프에스고요. 그 다음에 free space 사이즈는 다음과 같은 사이즈고, 자, total size 같은 경우는 다음과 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 입력, 입력 문자열에 대해서 구분 문자가 스페이스 상수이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스페이스 상수의 개수가 랜덤한 경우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자, white space 제거 함수를 이용해서 스페이스 상수, 그러니까 내가 그 검색하고자 하는 입력 문자열의 앞 뒤에 있는 스페이스 상수를 제거하는 방법을 활용을 하게 되면은 어, 랜덤한 스페이스 상수를 가지고 자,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문자열에 대해서도 손쉽게 parser를 이용 구현해서 원하는 정보들을 뽑아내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